안녕하세요. 세교 1등 부동산입니다. 오산세교파라곤 4번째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립니다. 이번 촬영은 지난 9월 말 이후 약 2달 반 만인데요. 현장을 살펴보니 외벽 도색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조경 역시 윤곽이 뚜렷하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2026년 4월 입주 예정인 오산세교파라곤 25년 12월 현재 공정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는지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난 영상에서 예고해드렸던 것처럼 단지 주변 상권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채널 고정 부탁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 오산세교 파라곤은 흰색 밑도장 단계였는데요. 드디어 외벽 도색이 시작되었습니다. 파라곤은 전체적으로 아이보리톤의 은은한 회색이 조화된 디자인을 적용해 단지가 가지고 있는 따뜻하고 모던한 분위기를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별로 색 분할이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지금의 색감만으로도 완공 후 따뜻하고 모던한 분위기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가까이에서 보시면 외벽 도색의 디테일이 더 잘 드러나는데요. 아이보리와 그레이를 층과 라인별로 분리 배치해 전체적인 입면이 훨씬 입체감 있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특히 창호 주변으로는 톤이 한 단계 낮은 그레이를 적용해 프레임이 정돈되어 보이는 효과가 있으며 건물의 비례감도 안정적으로 잡혀 있습니다. 조경과 어우러질 이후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현재의 도색만으로도 완성된 단지 분위기가 어느 정도 느껴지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래 수목원로에서 죽담한로를 따라 이동하면 오산세교 파라곤의 주출입구와 바로 연결됩니다. 차량은 주출입구를 지나 원형 교차로를 통과한 뒤 전면에 위치한 지하주차장 입구로 진입하게 됩니다. 원형 교차로 옆에는 맘스테이션과 상가 전용 주차장이 배치되어 있어 입주민과 상가 이용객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 상부는 공원으로 조성되고 있는데요. 공원 양측으로 연결된 단지는 우측 S자 도로를 따라가면 단지 내부로 진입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A5 우미린 옆을 지나는 죽담 1로의 끝지점은 삼거리와 맞닿아 있는데요. 좌측으로는 지난해 10월 입주를 시작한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로 이어지고 우측으로는 오산세교 파라곤의 부출입구로 연결됩니다. 지하주차장 출구를 통해 차량은 부출입구로 바로 이동할 수 있으며 우측에는 학원 차량 쉘터가 마련되어 있어 학원 차량을 이용한 등하원 시 차량 흐름을 더욱 원활하게 도와주는 구조입니다. 이번 영상의 촬영 시점은 12월 7일 오전 11시경입니다. 겨울철은 태양고도가 낮은 시기이므로 이를 감안해 일조 상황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 기준 좌측 방향이 정남향이며 대부분 동의 1, 2호 라인은 안정적으로 햇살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3, 4, 5 라인의 경우 10층 이상 세대는 전반적으로 일조가 안정적으로 확보되고 있으며 태양고도가 더 높아지는 한낮 시간대에는 10층 이하 세대까지도 햇살이 고르게 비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저층의 경우 아침 햇살은 다소 제한적이지만 계절이 바뀌고 조경이 자리 잡으면 채광 환경은 더 좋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파라곤의 조경은 어느 정도까지 진행되었을까요? 부출입구 뒤편에는 어린이 놀이터 3이 먼저 자리 잡고 있으며 그 너머로는 좌우 대칭으로 구성된 조경 공간이 펼쳐져 있는데요. 다양한 식재와 보행 동선이 배치되어 단지의 개방감과 조경의 깊이를 더욱 강조해줍니다. 410동과 411동 사이에는 어린이집이 위치해 있으며 그 뒤로 어린이 놀이터 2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우측 지하층에는 커뮤니티 시설이 배치되어 있고 그 앞에는 커뮤니티 광장이 펼쳐집니다. 커뮤니티 광장 앞은 바닥 분수와 휴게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뒤쪽까지 이어지는 조경을 통해 단지 전반이 하나의 열린 녹지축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앞서 지하층으로 설명드린 커뮤니티층은 실제로 지상과 동일한 레벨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개의 연결 통로를 통해 위아래 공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설계되어 입주민들의 층간 이동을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출입구를 지나 지하주차장 상부에는 또 하나의 공원이 펼쳐집니다. 이 경계에는 다수의 수목이 식재되어 있어 잎이 무성해지는 여름철에는 한층 더 풍성한 경관을 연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뒤로는 수변공원을 품은 좌우 대칭의 대형 축선형 조경이 이어지는데요. 마치 베르사유 궁전을 연상케 하는 인상적인 공간으로 파라곤 단지를 대표하는 핵심 조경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축선의 끝자락에는 어린이 놀이터 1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파라곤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단지 전면에 아래 2블럭의 넓은 상가주택 부지가 위치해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입주민들은 다양한 상업 인프라를 도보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세교 2지구의 상가주택 부지에 대해 한 차례 정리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파라곤 전면에 위치한 아래 2블럭은 세교 2지구 내에서도 가장 큰 상가주택 부지 중 하나로 현재 가장 많은 상가주택이 조성된 곳입니다. 아래 2블럭 하단부의 상가주택 부지는 1층은 상업시설, 2층에서 4층은 주거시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먹거리와 생활편의시설이 이미 입점해 있으며 현재도 추가 상가 조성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면의 라포레 앞에는 근린상가가 위치해 있어 학원과 병원, 카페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전체 면적의 절반에도 미치지 않는 수준이지만 파라곤과 A5 우미린의 입주가 본격화되면 유동인구 증가에 따라 상권이 점진적으로 확장되며 현재의 미개발 부지도 자연스럽게 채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약 4개월 후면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입주가 시작될 예정인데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직접 거주하지 않고 전세나 월세를 고려하고 계신 소유주분들께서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산세교 파라곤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